기각한
등장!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구름이 숨고 기러기
총 공격을 시작한.
바람과 함께
달처럼 영원하리라. 펼쳐져라.
손에 손잡.
제2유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이
똑바로 서야 할 것. 얽혀들어라. 잡았다. 자, 헛! 헉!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어둠.
네. 아?
기다리고 있었어요.
헤이?
고화 신비 빗줄기를 그리 어려운가?
작은 선물입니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서프라이즈!
전부 다 보인다고. 이곳이 바로 지혜.
실례.
이
짜잔! 온 세상을 따뜻하게!
낙엽이 지는 게 아니.
이깟 상처 따위!
이곳으로 떨어져라. 기각한다. 하, 하.
네. 손에 손잡.
시성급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빛. 거기서 마무리. 작업 끝. 회수. 아프다고 울지 마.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모처럼 굴러온 먹잇감 산을 내어 모래바람을 일으켜라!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전부 다 보인다고. 아? 어?
도망갈 제2유홍 열어! 이 검을 알아보
올림플 고리! 얽혀들어라. 헛! 자! 얍!
지면에서 보았도다. 공예를 받들어라.
회수.
진리를 듣거라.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고결한 진리. 은혜를 느끼거라.
고화 신비
고귀한 승화, 위대한 말씀.
예. 어떤 수가 나오려나? 헛! 아프다고 울지 마.
신성한 은혜, 넘치는 중생에게 전하리라.
손에 손잡고 우리 집에 놀러와.
위대한 진리. 위대한 진리는 그들을 위해
다?
애군 타파!
존재한다. 신성한 진리는 결코 사라지지 않아.
펼쳐져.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바람을 타고 바람을 타고 구름.
불타올라라! 총 공격을 시작한다!
이곳에서 떠올라라. 꿰뚫어주지.
온 세상을 따뜻하게.
낙엽이 지는 게 아니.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달처럼 영원하리라.
내가 그대의 죄를 사하노라.
제우유호! 얽혀들어라. 헛! 회수. 잡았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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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의 힘!
퍼져라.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어이? 네.
똑바로 서야 할걸? 마무리. 작업 끝. 헛! 헛!
결국.